오메가3 효능 좋은 제품 선택 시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 것은 첫째, EPA와 DHA 합, 두 번째, RTG 오메가3인지, 세 번째, 동물성 오메가3 오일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오메가3 효과는 오메가3 지방산 중에서 FDA와 식약처에서 의약품으로 인정 또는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정받은 기능성 물질인 EPA와 DHA 때문입니다. 오메가3의 원래 이름도 EPA와 DHA 함유 유지로 불리는 것이 맞습니다. 따라서 효능이 좋은 오메가3는 EPA와 DHA가 많이 들어있는 제품이며 권장하는 일일 섭취량은 EPA와 DHA 합으로 최소 500mg 이상, 최대 2000mg 이하입니다. 최근까지 밝혀진 오메가3 효능 4가지, 혈행 개선, 혈중 중성지질 개선, 눈 건강과 기억력 개선 효과 4가지를 위해서는 EPA와 DHA 합으로 최소 900mg 이상 복용해야 합니다. 지금 구매하려는 또는 복용 중인 오메가3 제품의 영양기능 정보를 확인하고 EPA와 DHA 합 1일 섭취량이 900mg 이상 되는지 꼭 확인해보세요. EPA와 DHA 합이 900mg 이상이라면 그 다음으로 RTG형 오메가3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동일한 양의 EPA와 DHA 복용해도 RTG형 오메가3로 복용 시 체내 소화와 흡수가 약 30% 이상 더 잘 된다고 합니다. RTG 오메가3와 EE형 오메가3, TG형 오메가3 차이에 대해서는 다음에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동물성 오메가3, 즉 생선에서 추출한 fish oil 오메가3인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물성이라는 단어 느낌상 식물성 오메가3가 더 좋은 것처럼 느껴지지만 오메가3 효과만을 생각한다면 fish oil 추출 동물성 오메가3가 훨씬 좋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EPA와 DHA 비율 때문입니다. 오메가3 효과를 위해서는 EPA와 DHA 모두 섭취해야 하고 특히 나이가 들수록 EPA 섭취를 늘려야 합니다. 그 이유는 별도로 설명하겠지만 FDA 인증, 의약품 오메가3 모두 EPA가 훨씬 많이 든 제품입니다. 미세조류 algae에서 추출한 식물성 오메가3는 DHA만 들어있어 오메가3 효능이 제한적입니다. 물론 DHA가 체내에서 EPA로 전환되기도 하지만 실제로 전환량을 알지 못해 EPA와 DHA가 2대1에서 1대1로 들어있는 fish oil 추출 오메가3 제품 드시길 권장합니다. 나와 가족이 장기간 복용해야 하는 오메가3 건강기능식품의 품질도 꼼꼼히 따져보아야 합니다. 좋은 품질의 오메가3인지 확인하는 방법은 첫째, 고순도 오메가3인지, 둘째, 초임계 RTG 오메가3인지, 셋째, 오메가3 오일 제조사가 확인되는지, 넷째, 오메가3 산패 예방은 확실한지입니다.
고순도 오메가3일수록 오메가3 오일 품질이 좋아집니다. 오메가3 순도는 오메가3 오일 내에 EPA와 DHA가 얼마나 들어있는지를 나타내는 비율로 원재료인 crude fish oil에는 EPA와 DHA가 30%와 기타 지방산이 70% 들어있습니다. 고순도 오메가3는 오메가3 오일에서 불순물 지방산을 제거하고 EPA와 DHA만을 추출해 30% 순도를 70에서 80%까지 올립니다. 만약 오메가3 오일 내 EPA와 DHA가 60% 그리고 나머지 불순물 40%가 들어있는 제품과 EPA와 DHA 80% 들어있는 제품 중 어떤 것을 선택하는 것이 좋을까요? 바로 고순도 오메가3가 훨씬 안전하고 좋습니다. 좋은 초임계 공법 추출 오메가3 품질이 좋습니다. 오메가3 오일에는 EPA와 DHA만을 추출해 고순도 오메가3를 만드는 것은 오일에 많은 변화를 주게 되는데, 특히 분자증류법으로 가열 증류하는 방식은 고순도로 올라갈수록 열변성 위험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50도 이하 저온 진공 상태에서 추출하는 초임계 공법으로 생산되는 초임계 RTG 오메가3 제품 품질이 좋습니다. 오메가3 제품은 어떤 오메가3 오일을 사용했는지가 품질과 효능을 결정해 어떤 제조사의 오메가3 오일을 사용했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IFOS 검사 인증과 GOED 회원 인증 제도가 있지만 가장 확실한 것은 오메가3 오일 제조사 브랜드를 보는 것이 좋습니다. 유명 프리미엄 원료를 사용한 제품은 오메가3 오일 제조사를 표시하기 때문에 오일 제조사가 표시되어 있지 않는 제품은 일단 미뤄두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 초임계 RTG 오메가3 제품이라면 제조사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면 좋은 초임계 공법으로 오메가3 오일을 생산하는 회사는 독일의 KD파마, 스페인 솔루텍스, 프랑스 폴라리스 3개 회사가 유일하기 때문에 초임계 공법 오메가3 오일 사용한 제품은 제조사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메가3 산패 예방을 위해서 오일 산화 방지제 역할을 하는 비타민 E가 들어있는지 확인하고 캡슐 내 오일이 공기와 접촉을 차단하고 냉장 보관이 가능한 blister 포장된 제품이면 좋습니다. 오메가3 산패는 산소, 빛, 열에 의해 산화물이 되는 과정으로 빛을 차단하고 냉장 보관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이런 것이 가능한 소포장 또는 blister 포장된 오메가3 제품이 좋은 품질을 오랫동안 유지하게 하는 좋은 제품입니다. 오메가3 제품 가격 차이 나는 이유 설명드립니다. 앞에서 효능과 품질 좋은 오메가3 고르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왜 대부분 오메가3는 효능과 품질 좋은 제품과 특징이 다르게 만들어질까요? 그것은 바로 생산 단가를 낮추기 위해 다양한 방법, 특히 저가 원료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오메가3 생산 가격을 결정하는 요소는 첫째, EPA와 DHA 1일 섭취량입니다. EPA와 DHA가 적게 든 제품은 가격은 싸지만 효과는 떨어집니다. 오메가3 효과를 생각해 EPA와 DHA 합 900mg 이상인 제품을 선택하세요. 둘째, 오메가3 순도입니다. 고순도 오메가3일수록 가격은 비싸지만 정밀 정제가 잘된 품질 좋은 오메가3입니다. 75% 이상 고순도 제품을 추천합니다. 셋째, 고순도 오메가3는 초임계 공법으로 생산된 제품이 가장 안전합니다. 가격이 비싸더라도 초임계 제품을 선택하세요. 넷째, 제품 포장 방법입니다. 보관 편리와 산패 예방을 위해 블리스터 포장 또는 1개월 단위 소포장 제품을 추천합니다. 캡슐의 크기와 종류도 오메가3 생산 단가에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나 오메가3 효능과 품질에 직접적인 관련성이 없어 기호에 따라 선택하면 됩니다. 효능 좋은 오메가3 선택을 위한 필수 선택 요소는 EPA와 DHA 1일 섭취량, 고순도 오메가3, 초임계 RTG 오메가3 여부입니다. 제품 포장 방법과 캡슐 크기와 종류는 개인의 기호와 가격 가성비를 비교해 결정하면 됩니다. 오메가3 효과와 품질 그리고 가성비 비교하면 좋은 오메가3가 보입니다. 다음은 좋은 오메가3 추천 제품 알려드립니다. 효능과 품질 좋은 제품으로 추천하는 RTG 오메가3 초임계 1000 제품 분석 들어갑니다. RTG 오메가3 초임계 1000 제품명으로 알 수 있듯이 좋은 초임계 공법으로 추출한 프랑스 폴라리스 RTG 오메가3 오일을 사용했으며 EPA와 DHA 합 1일 섭취량은 1000mg 들어있습니다. 멸치에서 추출한 정제 어유를 사용했으며 EPA와 DHA 비율은 약 3대2로 EPA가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오메가3 순도는 1일 섭취량 1260mg 중 EPA와 DHA 1000mg, 그리고 비타민 E와 비타민 D가 함유되어 있어 오메가3 순도는 80%이며 빛을 차단하는 불투명 블리스터 포장되어 있어 빛과 산소로부터 안전하며 냉장 보관해도 괜찮은 제품입니다. 추가적으로 630mg 소형 식물성 캡슐로 제작되어 목 넘김이 편하고 먹기 편한 장점이 있습니다. 한 달분이 2만원대 초반으로 가격적 부담이 있는 약간 아쉬움이 있지만 현재 나온 제품 중에서 가장 좋은 오메가3 제품인 것은 확실합니다. 퓨어원 초임계 RTG 오메가3 가장 큰 장점은 착한 가격 가성비입니다. RTG 오메가3 초임계 1000 제품에 비해 효능과 품질에 큰 차이는 없지만 한 달분이 1만원대로 절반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퓨어원 초임계 RTG 오메가3는 스페인 솔루텍스 초임계 RTG 오메가3 오일을 사용했고 EPA와 DHA 1일 섭취량은 930mg과 비타민 E와 비타민 D가 함유된 제품입니다. 멸치 어유에서 좋은 초임계 공법으로 순도 75%까지 정제해 EPA와 DHA를 추출했고 하루 1250mg 한 캡슐 간편 섭취가 가능하고 30캡슐 1개월분씩 소포장 밀봉되어 개봉하기 전까지 냉장 보관 가능하고 불투명병 개봉 후에도 1개월 내 빠른 섭취가 가능해 편리한 제품입니다. 가성비 높고 품질이 좋은 오메가3를 찾는다면 퓨어원 초임계 RTG 오메가3를, 가격 상관없이 가장 좋은 오메가3를 찾는다면 RTG 오메가3 초임계 1000 제품을 추천합니다.